요즘 우리 영웅님 소식들이 무척이나 뜨겁습니다. 발빠르게 달려야 하는데 느리기만 한 힐링맘은 그저 송구하기만 합니다. 우리 가수 영웅님 단독 콘서트 비하인드 티저 영상 공개, 현장 열기 그대로. 영웅님의 단독 콘서트 I'm Hero 비하인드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7일 영웅님 유튜브 공식 채널에는 11월 10일 오후 10시 TV조선 I'm Hero 임영웅 100일 설렘으로 다시 쓰는 우리들의 이야기란 제목의 영상이 기재됐는데요. 공개된 영상 속에는 지난 8월 성황리에 마무리된 영웅님의 전국 투어 I'm Hero 현장의 뜨거움이 고스란히 담겨있고, 영웅님은 객석을 가득 메운 팬들의 열렬한 환호를 받고 있는 장면을 보니 가슴이 뛰었고, 영웅님 다큐 영상에 잡힌 영웅시대님들은 또 하나의 큰 선물을 받으신 겁니다. 또한 영상에는 영웅님이 무대 위에서 팬들과 웃고 울고 감미롭게 노래를 부르거나 흥겹게 춤을 추는 등 생생한 콘서트 현장의 모습이 일부 담겼습니다. 더불어 모두가 함께하는 101일간의 여정, 설렘으로 쓰는 우리들의 이야기, 하늘빛 대축제의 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라는 문구가 차례로 등장했습니다. 임영웅 100일은 오는 10일 오후 10시 TV조선을 통해 방송될 예정이며 힐링맘은 10일 혼자 오롯이 시청하며 즐길 예정입니다. 한편 영웅님은 오는 15일 오후 6시 각종 음악 사이트를 통해 신곡을 발매할 계획입니다. 영웅님 신곡 제목은 폴라로이드 첫 번째 티저 공개, 8일 오전 공식 SNS 채널을 통해 뮤직비디오 티저를 공개, 아련하면서도 감성 충만한 모습을 예고했고 뮤직비디오 첫 번째 티저를 제목과 함께 공개했습니다. 뒤틀린 세트장 속 강렬한 빛을 받으면서 서있는 영웅님의 실루엣으로 시작되는 첫 번째 티저는 차분한 기타 선율이 어쿠스틱한 감성을 배가시키며 베일을 벗을 새 노래에 대한 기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한층 더 훤칠한 비주얼을 뽐내는 영웅님의 모습과 어딘가를 응시하는 그윽한 눈빛이 돋보여 팬심도 자극하고 있습니다. 비주얼은 물론 깊어진 감성까지 제대로 뽐내는 영웅님의 모습과 함께 폴라로이드가 오는 15일 오후 6시 발매된다는 문구로 마지막까지 임팩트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폴라로이드, 또 한 번 전 세대를 사로잡을 우리 영웅님에 대한 기대치는 최고 고공행진을 치닫고 있습니다.
폴라로이드로 또 한 번 전 세대를 사로잡을 우리 영웅님에 대한 기대치는 최고 고공행진을 치닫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 2022 AAA in Japan. 특히 이번 갈라쇼에서는 2022 AAA 애프터 스테이지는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역사상 처음으로 개최되는 갈라쇼로 그동안 열렬한 관심과 아낌없는 성원을 보내준 전 세계 팬들을 위해 마련한 축제의 장으로 우리 영웅님의 2022 AAA 참석을 확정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글로벌 1 시상식 2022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in Japan은 오는 12월 13일 화요일, 갈라쇼 2022 AAA 애프터 스테이지는 오는 12월 14일 목요일이며 일본 나고야 니혼 가이시 홀에서 각각 열리며 티켓은 오는 9일 오픈됩니다. 우리 영웅님 일본에서 열리는 갈라쇼에 출연한다니 글로벌로 나아가는 무대를 볼 수 있어 벅참 가득합니다. 다음은 뮤지컬의 남자 우리 영웅님 2022년 가을 겨울 화보 공개. 세종그룹의 대표 패션 편집숍 월메이드가 전속 모델 우리 영웅님과 함께한 2022 광고 캠페인 영상 When Hero가 마을에 들어섰을 때를 공개했다고 8일 밝혔습니다. 이번 영상은 올해 영웅님과 함께하는 두 번째 캠페인으로 극장 무대를 배경으로 뮤지컬을 콘셉트로 기획됐습니다. 콘셉트에 맞는 유머러스한 상황 속에서 전속 모델 우리 영님을 통해 웰메이드 대표 제품의 장점을 전달했습니다. 영상은 무대 커튼이 걷히고 영웅님과 배우들이 등장하며 시작되고 영상 속 영웅님은 특유의 재치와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발산하며 무대 위 다른 배우들의 스타일링을 지적하고 웰메이드의 대표 제품인 몰스킨 다운라이너 사파리 재킷과 코듀로이 다운 점퍼로 연출한 자신의 스타일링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laughs> 혀가 꼬입니다. 자꾸만. 이번 캠페인 영상 공개와 함께 월메이드 전국 오프라인 매장과 온라인 세종몰에서 기획전을 진행합니다. 캠페인 영상 속 영웅님 착장 제품을 포함해 다운부터 블레이저, 니트, 티셔츠, 팬츠까지 총 30여 종의 겨울 신제품을 최대 50% 할인가에 선보입니다. 드러내지 않아도 당신을 향한 우리의 아련하고 애틋하고 애절한 이 사랑이 결코 부끄럽지 않습니다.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여전히 내일도 그렇게 당신의 노래들, 당신의 이야기들, 당신의 모습들, 당신의 모든 것을 기다리는 우리를 기억해 주시길 바라며 사랑합니다. 곧 만나요.
오늘도 우리는 당신의 내일을 응원합니다. 영웅님 다큐멘터리, 신곡, 앙코르 공연 기다리며 기대됩니다. 신곡 발매를 앞둔 영웅님도 항상 건행하십시오. 우리 영웅시대 팬들은 당신을 향한 응원이 보람찬 삶이고 행운입니다. 네, 가수님 언제나 사랑하고 응원합니다. 화이팅!
But you rescued me from reaching.